말씀을 드리고 하겠습니다. 어, 그 사람들이 예, 인생을 살 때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내가 누구인가. 어, 내가 누구인가를 이제 태어나면은 처음에는 내가 누구인가를 별로 생각 안 하고 살아요, 사람은. 어릴 때는. 그러다가 이제, 어, 청소년기, 중학교 올라가면 가장 심각하게 드는 질문이 내가 누구인가요? 청소년기. 어, 청소년기가 이제 왜, 어, 노도 질풍의 시기냐면, 청소, 이제 초등학교까지는 나는 나와 내 부모하고 자아가 분리되지 않아요. 우리 부모가 곧 나예요. 근데 중학교 딱 가는, 올라가서 이제 청소년기에 딱 접어들면, 어, 나라고 하는 자아를 만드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부모하고 분리가 이루어져요. 일 차, 일 차 분리가 이루어져요. 자, 그러니까 부모하고 일 차 분리가 이루어지니까, 자, 내가 누구인가를 발견해야 되죠. 근데 내가 누구인가를 발견할 때 대부분 내 행위를 가지고 내가 누구인가를 생각을 해. 근데 내가 누구인가 이렇게 보는데 제일 중요한 도구가 뭐냐면은 비교예요, 비교. 남들과 나를 비교해서 내가 누구인가를 만들어내죠. 그, 그래서 내가 누구인가를 알 때 좀 이제 뭐 외모를 가지고, 외모, 외모를 가지고 남과, 남의 외모와 나의 외모를 비교해서 내가 누구인가를, 아니, 서열을 정하죠. 내 외모는 한 영 점에서 백 점 중에 어느 정도다. 다 자기 나름대로 비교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생각을 가지죠. 음. 그 다음에 내가 공부로 가지고 또 비교해요. 나의 머리는 사람들 중에 몇 등이다. 학교에서 다 정해줘요. <laughs> 그걸 가지고 다 가져요. 그리고 또 뭐 교회에 오면은, 어, 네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몇 점이다로 등수로 자아상을 만들어주죠. 또 집에서는 네가 부모님 말씀에 얼마나 잘 순종하고 선하게 사느냐를 가지고 또 등수를 매겨가지고 비교에 의해서 정체성을 만들게. 그러니까 모든 행위를 비교해서 자아상을 만드는 쪽으로 흘러가요. 그러니까 청소년 시기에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네, 힘들죠. 왜냐하면 비교당, 비교당할 뿐만 아니라 비교하니까 자기가, 자기 속에서 남과 자기를 끊임없이 비교하죠. 근데 이제 남과 자기를 비교해서 심각하게 안 좋은 게 있으면 자존감이 엄청나게 낮아지고, 또 잘난 것이 있으면 이제 그 교만이 엄청나게 높아질 수도 있고, 어, 그래서 비교에 의해서 자기를 만들고, 그다음에 또 예, 그러다 보니 거기서 문제가 많이 생길 수도 있어요. 비교하다 보니까. 뭐 우리 부모는 다 어, 이렇게 부모가 같이 사는데 어떤 부모는 이렇게 이혼했는 가정에는 어, 나는 왜 이혼한 집의 애구나. 이것도 열등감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어, 이제 부모가 이혼할 때 나는 또 버림, 내가 버림받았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 수가 있어요. 특히 청소년기에는. 예, 이게 부모가 이혼할 때, 어, 어, 자기가 버림받는 느낌이 든다. 그러니까 부모가 이렇게 갈라질 때 엄마 아빠가 서로를 버릴 수 있으면 이 부모는 자녀도 버릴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인식이 된다. 그래서 자기는 버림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기 가치감이 확 떨어져요. 그래서 자기를 존귀하게 생각하기가 힘든 거예요. 정서적인 안정이 안 돼. 그래서 이혼 가정의 애들이 힘든 이유가, 아, 내가 언제든지 우리 부모님을 보니까 갈라질 수 있다면 우리 부모와 나 사이도 갈라질 수 있구나. 그래서 안정감에 타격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이 살아갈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안정감이죠. 절대로 나는 어, 버림받지 않는다. 나는 누군가에게 엄청 중요한 존재다. 이게 중요감, 안정감이 있어야 사람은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도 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중요하냐. 많은 사람, 환경이나 모든 것이 나를 버리, 버린다 할지라도, 나를 무가치하게 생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스페셜, 중요한 존재로 써주시는 분이고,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않는 분이고, 그러니까 진짜 내 영원한 아빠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안에서는 절대 버림받지 않는다는 그 은혜의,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요. 율법의 하나님 만나면 소용없어요. 계속 흔들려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 신앙생활을 가르치는 것보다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예. 신, 신분과 정체성을 가르쳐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심지어 부모인 나는 사람이니까 너에 대해서 행위를 보고 판단할 때가 있어. 네가 순종할 때는 이뻤다가 불순종할 때는 열을 받고, 부모인 나가 그럴 수 있어. 그렇지만은 또 부모는 정신을 차리면은, 아, 네가 불순종해도 자녀로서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 이렇게 설명해 주지만 하나님은 열받는 게 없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어, 하나님만이 이, 이, 변치 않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귀하게 여기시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어, 그런 분이다. 예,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정체성과 신분을 발견하는 게 예, 되게 중요하고, 그게 되면은 뭐 흔들리지 않죠. 요즘 자녀들이 제 주변에도 그렇고 저희 교회도 그렇고 뭐 만나는 분들마다 지금 요, 원래 들어와서 화두는 자녀 문제, 전부 자녀 문제 들고, 들고 오신, 작년부터 그냥 시작됐는데, 어, 저는 이제 주로 어른들만 주로 복음을 전하다가 작년 말부터는 이제 자녀 문제를 들고 오는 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자녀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강력한 필요성을 많이 느껴요. 예. 근데 결국은 자녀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도 그렇고 우리 자신에게도 필요한 건요, 예, 내가 누구인가 정체성이. 그래서, 어, 지금 이 요, 야, 창세기도 지금 야곱과 요셉으로 마감이 들잖아요. 그죠? 예. 야곱은 하나님께 어때요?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사람. 요셉도 하나님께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사람. 어, 그러니까 야곱이 자기 자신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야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요셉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요셉을 더 사랑하시고, 야곱과 요셉이 자기를 향한 인생의 계획보다 하나님이 야곱과 요셉을 향한 계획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놀랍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이 사람이 언제 번아웃 되느냐? 내가 싫을 때 번아웃 돼요. 내가 싫을 때. 그러니까 내가 나와 화목이 안 될 때 번아웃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동기, 그 세계적인 동기부여 전문가 여자 강사를 이 유튜브를 잠시 딱 봤어요. 한 오 분도 안 되십니다. 그분이 세계적인 동기부여 강사인데 자기가 번아웃 된 거예요. 팬데믹 바로 전에. 예. 번아웃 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대요. 집에 이렇게 있었어요. 있었는데, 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팬티 뭐 이렇게 속옷만 입고 있다가 거울을 딱 봤대요. 거울을 딱 보고 있다가 거울에 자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한테 이렇게 보면서 손을 탁 대면서 탁 이렇게 하이파이브를 했대. <laughs> 자기가 자기에게 하이파이브를 딱 했대. 어. 근데 그, 이, 그 이후부터 자기 삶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어. 자기가 자기와 화목, 화해한 거예요. 어. 자기가 자기를 격려한 거죠. 음. 그러니까 하이파이브가 뭐예요? 잘했다. 축하한다. 감사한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 동기부여 강사가 하는 말이 그 거울 속에 비친 자기를 봤을 때 내가 하이파이브를 할 수 있냐.
너 힘들었지? 고생했어. 너 잘했어. 어? 너 충분해. 너 온전해. 이렇게 말할 수 있으려면은 억지로 해서 안 되죠. 하나님이 나를, 나에게 하이파이브 하시는 거예요. 네. 그게 복음이잖아. 아, 너 온전해. 다 이렇게 하이파이브. <laughs> 우리 사람 만날 때 언제 하이파이브 해요? 정말 기분 좋을 때 하잖아요. 다 이렇게 네? 뭐, 이렇게, 어, 손흥민이 골을 탁 넣었을 때, 쫙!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잖아요. 네. 너무 뭐 기쁘고 축하할 때. 어떻게 보면은, 신앙에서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의 비친, 하나님의 눈에 비친 나, 하나님의 눈에 비친 나를 하이파이브 할 수 있느냐. 에, 여기서 사실은 인생의 모든 문제가 나왔어요. 하나님이 이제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했을 때, 어, 이 뱀이 오잖아요. 뱀이 와서 선악과를 먹으면 죽지 않고 하나님처럼 된다 그랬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하와가 자기 모습을 보니까 어때요? 부끄러운 거라. 어, 그전에는요, 하나님, 하나님 눈에 비친 자기를 봤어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타락하기 전에는 하나님 눈에 비친 자기를 봤다. 그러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더라 하고 하는 그 나와 함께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타락이라는 게 뭐냐면, 사단의 말을 들은, 사단의 말을 들은 내 자아가 나를 보고 불만족해서 수치를 느껴서 나를 고치고자 하는 것. 그게 타락의 시작입니다. 그게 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다 하신 것을 내가 보기에 안 좋다 하는 것, 그게 죄입니다. 예, 내가 왜 영적으로 힘드느냐, 다운되느냐, 어, 인생이 힘드냐. 하나님은 나를 보시고, 야, 너무너무 너를 보니까 너무너무 좋네. 너무너무 안식이 되네. 이렇게 하는데, 나는 나를 보니까, 야, 잠이 안 오네. 응? 뭐 되겠노? 이래가지고, 어? 내 때문에, 내 때문에 우리, 응? 남편이 목회를 망쳤다. <laughs> 이렇게 생각한다거나, 어, 내가 능력이 없어가지고 이렇네. 내가 경건이 없어가 이렇네. 전부 다 자기, 자기 모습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자기 모습이. 왜 마음에 안 드냐면, 내 안에 있는 사단의 눈으로 나를 보기 때문에.
그래서요? 능력 있고 지혜롭고 선한, 어, 나, 뭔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나가 좋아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요, 내가 내 자신과 화목이 안 되면 그때부터는 내가 나와 분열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정신분열입니다. 그, 어, 그러면, 그러면 어떤 걸 해도 만족이 안 돼요. 어떤 걸 해도. 아무리 좋은 걸 갖다 줘도 만족이 안 돼요. 반대로 내가 내 자신에게 하나님의 눈으로 보여진 나, 하나님 보시기에 힘이 좋다는 내가 보여서 내가 내 자신에게 하이파이브가 된다면, 하나님과 내가 만났을 때 내가 하나님의 손에 하이파이브 할 수 있다면 나는 늘 이렇게 에너지가 충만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런 거죠. 그럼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 가면은 하나님 눈에 비친 성도를 봅니까? 아니죠. 목사님 눈에 비친 성도, 어떤 장로님 눈에 비친 성도, 누구누구 눈에 비친 권사님, 집사님 눈에 비친 그 사람으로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힘들죠. 관계가 되게 힘들죠. 하나님의 눈에 비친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기에 좋으냐 싫으냐로 판단하는 것. 내가 보기에 좋으냐 싫으냐, 선악과예요. 근데 제일 치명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보기에 내가 좋으냐 싫으냐 먹으면 죽어요. 그렇죠? 선악과 먹으면 죽는다는 거지. 내가 나를 보면서 내가 봐도 내 자신이 마음에 안 들어요. 영적으로 죽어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왜 그러냐? 예. 능력 있고 선한 나를 진짜 나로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정체성 문제가 정확하게 이제 알아지면 미련하고 약한 나를 보면서도 하나님이 안식하시는구나. 아, 그걸 알게 되면 나도 내 자신의 미련하고 약한 모습을 보면서도 안식이 돼요. 그게 구원이고 안식이 곧 구원입니다. 네, 거기서부터 모든 신앙이 출발이 돼요. 안식에서부터 출발이 돼요. 그래서 육 일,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쉬었더라 하시잖아요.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람은 육 일째 창조되고 뭐로부터 시작하느냐? 칠 일째 여호와의 안식부터 시작되는 게 인간이에요. 우리가 안식에서 칠 일째부터 출발이 되고 완전하죠. 칠이 완전 숫자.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안식에서부터 출발하면 계속 안식으로 갈 수 있는데 우리가 안식하지 못하면서 출발하면 끝까지 안식을 못한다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어, 이 문제를 가지고 이제 자녀를 대할 때도 내 자신을 대할 때도 어, 내, 내 모습, 미련하고 약한 모습 그대로 내가 내 자신과 하이파이브 할 수 있어요.
자녀들의 미련하고 약한 모습을 보면서도 아, 네 모습 있는 그대로 하나님과 연합하기에 온전하고 하나님이 쓰시기에도 온전해. 이걸 들려주셔야 돼요. 안 들려주죠? 안 들려주면 사단의 밥입니다. 사람은요, 들은 것으로 살지 밭에 씨를 안 뿌리면요, 뭐죠? 내 안에서 이미 뿌려진 것으로 살아요. 뿌려진 것으로. 음. 그래서 사단이 이미 가라지를 뿌려놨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뿌리셔야 돼요. 음. 그래서 복음을 모르면 자녀를 절대 살릴 수 없습니다. 음. 저도 자주 뿌려요. 자주. 음. 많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꼴찌해도 돼. 망해도 돼. 실패해도 돼. 문제 없어. 네 인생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온전하고 네 인생은 하나님 쓰기에 쓰기 위해서 지었으니까 하나님 뜻대로 가고 있어. 음. 때가 되면 다 나타날 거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 이렇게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사람의 인생을 설명해 줄 때 우리는 안식하게 돼요. 안정감을 누리게 돼요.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고 이렇게 하루하루 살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에, 이 부분을 꼭 한번 여러분 좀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내 자신에게나 또 자녀에게 이렇게 뿌려주실 수 있으면 네, 좋겠습니다.
평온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는 평온을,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꾸는 용기를, 그리고 그 차이를 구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하루하루 살게 하시고 한순간 한순간 누리게 하옵시며 고난을 평화에 이르는 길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죄로 물든 세상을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예수님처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하시며 당신 뜻에 순복하는 동안 당신께서 모든 것을 바로 세우실 것을 신뢰케 하셔서 이곳에 사는 동안 사리에 맞는 행복을, 그리고 저곳에서 당신과 더불어 영원토록 온전한 행복을 누리게 하옵소서.